네, 안녕하세요. 좋은문화병원 난임센터 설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좋은문화병원 난임센터 조현녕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숙제란 말 쓰나요?
저는 안 써요. 근데 의외로 환자들이 숙제 언제 해야 돼요?
저도 안 쓰거든요. 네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조금 거기에 처음에 좀 당황했었는데 무슨 단어로 쓰세요, 과장님?
저는 잠자리를 언제 언제 하세요 이렇게 말하죠. 근데 환자분들은 제가 잠자리 언제 언제 하세요 해도 숙제를 이때 하면 되는 거네요. <laughs> 이렇게 약간
포스트잇에 숙제 이렇게 해서 날짜 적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약간 관계를 언제 가져보세요, 뭐 부부관계, 그냥 관계 이렇게 그런 말을 쓸 때가 대부분이고, 아니면 가끔 만남, 언제 한번 만나보세요 뭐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 조금 자연스러운 단어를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숙제라 그러면 너무 선생님 같으니까. 대박. 아, 한번 시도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숙제 같긴 하잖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임신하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러면서 약간 좀 너무 힘들지 않게, 너무 마음 무겁지 않게 뭔가 잠자리 뭐 이런 얘기 하려니까 조금 약간 그렇고, 남편한테 얘기하기도 오늘 숙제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하면 좀 가볍지 않나요? 그래서 쓰시는 것 같아요.
그 의학계에서도 스트레스랑 임신의 관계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들이 이제 꽤 많거든요. 우리가 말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뭐 코티졸이나 뭐 타액에 있는 뭐 알파 아밀레이즈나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수치가 높을수록 아니면 조금 비정상적일수록 임신이 잘 안 되는지 이런 거 연구한 논문이 있더라고요. 상관관계 있잖아요, 과장님.
아, 그렇지, 그렇지, 있지.
그죠? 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급성이든 만성이든 스트레스가 높을수록 난임의 확률이 높고 임신율을 뭐 25% 이상 낮출 수 있다, 이런 보고가 있어요.
근데 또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거든요. 그 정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는 대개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좀 받는다고 임신 안 될 것처럼 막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너무 급격한 스트레스, 가까운 분이 돌아가셨다든지 이제 그런 아주 큰 스트레스를 제외하고 그냥 일상적으로 오는 스트레스, 난임센터 다니니까 오는 스트레스, 이제 그게 너무 만성으로 지속되면 본인이 힘들 수는 있는데 조금 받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숙제 날짜를 좀 이렇게 드문드문 잡아주지 않습니까?
네, 뭐 제가 만약에 생각했을 때 월화수가 딱 좋을 것 같다고 하면 월화수 다 말씀드리면 이제 너무 힘드시고 압박감이 이제 심하실 것 같아서 뭐 월수라든지 조금 드문드문 뭐 이렇게 한다든지. 네.
그래서 그게 되게 힘드시면 병원에 오셔가지고 날짜를 저희가 하루만 잡아드릴 수도 있어요. 병원에 더 내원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근처가 되면 아, 이때 이때 하세요 이렇게 하지만 하루만 딱 잡아주세요 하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한 번 더 오셔서 보고 시간을 맞추는 주사도 마지막에 맞고 하면 정확하게 저희가 잡아드릴 수 있죠. 이론적으로는 제일 진할 때가 배란 전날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뭐 배테기 두 줄 딱 뜨자마자 바로 하셔야 되는 줄 알고 남편 전화해서 지금 들어오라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 많으시던데, 사실 두 줄이 소변의 농도, LH 농도가 올라가는 거라면은 그 두 줄 뜬 이후로 24에서 36시간 뒤에 배란이 되니까 두 줄 양성을 보고 다음 날 정도 배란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잘 나오시는 분들은 명확하게 이거구나 알 수 있고 그 다음 날도 떨어지는 것도 보이고, 그런데 그렇지가 않고 원래 그 LH라는 거 레벨을 보는 건데 걔가 서지 오는 패턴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한 번에 피크를 이룰 수도 있지만 two peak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 서지 기간이 긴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약간 헷갈린다 그러면 병원에 와서 한 번 정도는 걔하고 초음파가 이 상관관계가 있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죠. 원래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그거 자체가 에러일 가능성이 있고, 또 본인이 그걸 언제 하는가. 예를 들면 새벽에 대개 피크가 뜨니까 오후나 이때 검사하는 게 맞거든요. 소변에서 나오는데, 근데 소변 검사를 할 때 시간도 뭐 오늘은 아침 10시에 했다가 내일은 오후 5시에 했다가 그렇게 하면 또 피크를 놓칠 수가 있고, 소변이 너무 농축돼 있는 상태에서 하면 너무 일찍 피크가 아닌데 피크처럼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좀 일정하게 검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배테기가 사실 흐려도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면 본인이 검사를 잘못했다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그럴 때는 당연히 와서 한번 체크를 받으시고, 근데 생리를 원래 안 하면서 배테기 계속 안 나온다 그러면 진짜 배란을 안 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배란이 됐다면 보통은 그렇게 보이는 게 맞아요.
아니면 너무 오래된 배테기를 썼나? <laughs> 배테기도 막 파는 게 종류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요즘에는 막 종이만 파는 게 아니고 그 약간 기계까지 있어가지고 그거로 걔가 리딩을 해주는 이제 그런 걸 하면 좀 더 정확하게 나오겠죠. 비용이 근데 조금 더 나올 거니까.
아니 근데 환자분들 한 번씩 배태기 안 나온다고 오시는 분들 있거든요. 근데 배태기는 안 나오는데 배란은 잘 되는 분도 꽤 계세요. 그러면 그냥 배태기 안 하죠. 그냥 병원에 그냥 오세요.
그리고 본인은 자꾸 생리를 규칙적으로 한 달에 한 번 하셨다고 하는데 배란 테스트기는 늘 두 줄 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게 생리가 아니었던 경우도 있더라고요. 조금 어떤 달은 생리처럼 했는데 어떤 달은 좀 양이 작고 넘어갔고 뭐 조금 빨리 했고 양이 적었던 달은 생리가 아니었던 경우도 있었고 그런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얼리를 권장하시나요?
저는 사실 권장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안 권장합니다.
의외로 환자들이 오시면 화학적 유산, 분명히 얼리에서 두 줄을 봤는데 5일 뒤에 생리했어요. 두 줄 떴는데 유산됐어요. 이런 경우가 점점 되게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얼리 임신 테스트기가 이렇게까지 많이 사용이 없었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점점 조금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으시는 그런 느낌? 그런 경우가 많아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저도 별로 추천을 안 하는 게, 얼리에서 나와서 환자분도 화학적 유산이라는 말 쓰시는데 화학적 그냥 임신이고 화학적 유산이라는 말은 원래 없거든요. 화학적 임신으로 그냥 종료가 되는 건데, 그런 경우는 의학적인 의미가 그렇게 없어요. 얼리에 나오고 그냥 생리 하루 이틀 정도 늦어져서 그냥 생리하는 경우는 의미가 별로 없는 건데, 환자들은 이제 유산이 된 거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힘들겠죠. 자꾸 얼리를 하면 자꾸 나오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저는 권하지 않고, 만약에 시술을 하셨다면 좀 빨리 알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하루 이틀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뭐 얼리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연임신 시도하시는 분들은 얼리를 하는 게 도움보다는 본인을 더 <laughs> 고문하는 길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그 HCG라고 하는 임신을 했을 때 나오는 그 물질이 수치로만 나오고, 그리고 뭐 아기집이 생긴다든지 하는 그런 추가적인 변화가 없이 생리가 하는 이제 그런 경우를 화학적 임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화학적 임신도 의미가 있는 화학적 임신들은 있거든요. 수치가 뭐 몇백 이상씩 나오고 생리도 한 일주 가까이 delay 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고, 지금 얼리에서 잡아내는 거는 HCG 수치가 뭐 10, 15 정도 가다가 그냥 안 되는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그 경우는 우리가 굳이 알 필요가 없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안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은데, 또 환자분들 빨리 알고 싶은 마음이 또 이해는 되거든요. 그리고 또 얼리에서 나오신 분들 두 번, 세 번 이제 해서 본인은 하유를 두세 번 했다고 오시는 분들 와서 검사해 보면 그 수치 피검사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수치가 안 나오는 분들도 많아요. 거기서 나왔다고 했는데 검사해 보면 오늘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안 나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환자분들 사진 보여주시거나 막 가지고 가방에서 이렇게 꺼내서 보여주시는 분들 꽤 많은데, 보면 얼마나 있다가 이렇게 두 줄이 확인됐어요 물어보면 한 5분, 10분 있다 나중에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버리려고 보니까 희미하게 회색처럼 보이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보통 부정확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더라고요. 보통은 그게 맞다면은 1분에서 5분 이내에 적색 선이 나오는데 5분이 지나서 처음으로 조금씩 희미해지는 그런 회색 이런 선들은 임신이 아니고 그 테스트기 시약 때문에 그렇게 시간 지나서는 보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분명히 두 줄이라고 들고 왔는데 피검사 해보니까 아니니까 이거 맞는데 왜 피검사는 아니죠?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시죠. 생리 예정일 하루 정도 지나서 왜 생리를 안 하지? 뭐 요때쯤 생리 예정일 정도 되면 보통은 생리를 하거나 아니면 임신 테스트기에 두 줄이 보이거나 이게 보통이니까 그때쯤 일반 임신 테스트기로 한번 해보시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네, 얼리를 해서 들고 오시는 분들은 그 다음 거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얼리를 들고 오는 거잖아요. 보면 좀 그냥 차라리 안 했으면 나았을 건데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 임테기 했는데 화학적 임신으로 종료되시는 분들 더 속상한 일이기는 하죠. 화학적 임신으로 아기집이 생기기 전에 유산이 그거 반복적으로 되는 것도 좀 검사를 해보셔야 되는 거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유산 환자분하고 비슷하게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생리가 좀 그분들은 많이 지연되죠. 자궁의 임신인가 이런 얘기도 중간에 한 번씩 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관리를 다르게 하셔야 되고, 얼리 분들이 얼리에서 양성 나왔는데 이제 본인들 유튜브나 다른 어떤 매체에서 화학적 유산은 많이 들어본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그건 줄 생각하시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얼리를 한번 해서 두 줄이 분명히 봤는데 점점 한 줄이 돼서 생리를 했고 이게 몇 번 반복이 되다 보면 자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더 일찍 할 걸, 일찍 해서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내가 좀 더 쉴 걸, 내가 어제 너무 무리해서 나 때문에 이렇게 뭐 이걸 많이 그 늪에 계속 빠지시는 것 같아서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자주 드리는 것 같아요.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자연 임신을 조금 더 하고 싶은데 나이도 아직 조금 괜찮은 것 같고 임신 시도한 지 뭐 1년, 2년 된 것도 아니고 근데 조금 안 되니까 이상은 한데 근데 병원 가기에는 조금 망설이시는 게 병원을 가면 일단 난임센터나 이런 데 가면 시술을 하라고 할까 봐 권유, 권장 할까 봐 그것 때문에 조금 망설이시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조금 집에서 해보다가 셀프 뭐 임신 테스트기 하면 이번에도 불합격, 지난달에도 불합격 이렇게 하면 뭔가 되게 좀 자괴감이 들고 속상하고 하면 누구랑 얘기를 하고 혹시 문제가 있나 이게 궁금할 수 있는데 일단 난임센터 가면 뭔가 내가 걷잡을 수 없는 시술에 뭐가 들어가게 될까 봐 그래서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또 난임센터를 안 가면 그냥 요 근처에 있는 산부인과에서 배란 초음파들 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첫째, 배란 초음파를 잘 못 볼 수 있고 쉬운 건데도 잘 못 볼 수도 있거든요. 또 호르몬 검사라고 검사를 하기는 해도 불충분하게 할 수가 있어요. 한 6개월 정도 전에 검사했는데 검사도 괜찮다고 하셨고 배란도 잘 된다고 했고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꽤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 다 실제로 괜찮냐? 검사가 좀 덜 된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좀 처음부터 난임센터에 오시는 게 맞기는 맞는데 부담감도 또 이해는 되거든요. 왜냐하면 시술자들도 많이 앉아 있으니까 나도 시술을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압박감이 있을 수도 있고, 센터에서도 그렇게 안 하면 나를 좀 대충 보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런 건 전혀 아니고 난임인지 아닌지 진단하는 거 아주 중요한 문제고 우리가 빨리 개입을 해야지 되는 환자분들을 추려내는 거가 우리의 전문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난임센터에서 하는 거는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특히나 생리 불순이 심하신 분들은 그냥 기다리시면 진짜 그냥 계속 안 되거든요, 임신이. 그러니까 배란 유도를 하든지 뭔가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니까 좀 빨리 오시길 제가 권해드리고, 환자분들 성격 따라서 이게 오는 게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2달만 안 돼도 오거든요.
맞아요.
막 빨리 쫓아오죠. 임신이 안 된다면서 얼마나 했냐면 2달 정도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 반면 어떤 분들은 5년씩 안 오거든요. 근데 그분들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처음에 조금 임신 시도하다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에 별로 시도를 안 하고 별로 안 맞추고 또 바빴고 뭐 주말 부부이기도 했고 이렇게 많아요, 얘기 스토리가. 그렇게 하면서 5년을 흘려 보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빨리 오셨으면 참 좋았겠는데 하는 생각을 저희가 많이 하니까 좀 난임센터 문턱을 그렇게 높게 안 보셔도 됩니다.
사실 저희가 난임센터인데 저희 전공은 생식 내분비잖아요. 생식도 있고 내분비도 있거든요. 아직 결혼은 안 했는데 내년에 결혼 예정인데 생리가 불규칙하다. 뭐 2, 3개월에 한 번씩 한다든지, 뭐 원인은 다낭성이라고 들었는데 사실 아직 지금 당장 임신을 시도할 게 아니니까 지금 내가 뭘 할 수 있을 건 없을 것 같고, 이런 분들도 오셔도 괜찮고 원인을 미리 파악해서 준비를 한다든지 뭐 다 괜찮아요. 그리고 시도하시다가 이게 아닌가? 뭔가 문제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라도 언제든지 오셔서, 난임이 아니라도 뭐 2달밖에 안 했어도 그때 오셔서 상담하거나 원인을 알아내는 경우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쭉 방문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환자분들은 난임 아니면 검사가 다 보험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생각을, 경제적인 걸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난임이라는 게 결혼 시점부터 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오셔서 또 상담하다 보면 대부분 보험으로 다 검사들 진행 가능하니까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또 요즘에는 그 보건소에서 난소 나이 보는 검사랑 정액 검사랑 초음파를 생애 3번 무료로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난임센터에 오는 게 난임이라서 안 오고 그걸 가지고 오면 좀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미혼도 할 수 있는 검사고 20세부터 49세까지 할 수 있는 검사거든요. 그걸 하면 좀 얘기도 들어보고 와서 그럼 좀 편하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난임센터가?